이제 저 건물이 쿠알라룸푸르를 넘어서 말레이시아의 상징이죠. 트윈 타워. 저 건물을 일본에서 시공을 했습니다. 일본에서 시공을 하기로 하고 건물 하나를 이제 착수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소식을 듣고 한국에서 현대인가 그렇습니다. 현대가 나머지 하나는 우리한테 맡겨라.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수주를 따냅니다. 그래서 일본보다 한 두 달인가 석 달 늦게 시작했어요. 근데 한국에서 그때 내걸었던 조건이 일본보다 더 빨리 만들고 더 튼튼하게 만들겠다. 이 조건을 내세워서 이 하나는 일본이 하고 약간 큰 거 이거는 한국이 완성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한국이 두 달 늦게 시작해서 한 달인가 먼저 이걸 완공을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전체 건물을 이제 inspection 검사를 했는데 한국 쪽에서 그 문제가 거의 발견되지 않았었습니다. 어쨌든 재밌는 건물입니다. 자, 낮에 나누었던 것처럼 여기 이제 쿠알라룸푸르 전경입니다. 할렐루야, 놀랍죠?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오늘 성령께서 말레이시아에 대해 주시는 단어는 태동입니다. 태동. 참 놀라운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 언제 들어봤나 싶고 언제 써봤나 싶을 정도로 이 단어는 잘 쓰지도 않죠. 잘 말하지도 않고. 아마 이 단어를 어디서 봤나 생각해보면 뭐 학교 다닐 때 무슨 근대화의 태동 이런 거 할 때 아마 뭐 들어보고는 아마 한 번도 쓸 일이 없죠, 일상생활에서는. 근데 오늘 아침에 싱가포르를 출발해서 이제 버스를 타고 3시간 가까이 시간을 이제 써서 말레이시아의 가장 남쪽 조호르 바루라는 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차를 렌트하고 한 4시간 가까이 운전하고 이제 쿠알라룸푸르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계속해서 주시는 마음이, 말레이시아에 뭔가 응축되다, 응집하다, 뭔가 힘이 모이다, 응집하다. 그래서 그게 가운데로 결속되어지다, 응집되어지다. 그리고는 폭발적이다. 뭔가가 이렇게 응집되어져서, 응집은 모이다잖아요. 그리고 응축되어지다. 모인 것들이 하나로 막 가운데로 가운데로 모여지는 겁니다. 그리고 더 이상 갈 곳이 없을 때, 완벽하게 가운데로 뭉쳐졌을 때, 이게 응축이잖아요. 그때 이게 폭발하다, 폭발적이다. 이런 마음을 주시면서 딱 주신 단어가 태동, 태동하다. 이런 말이었습니다.
보통 뭔가가 이렇게 해서 뭐가 탁 튀어나오면 지금까지는 출산하다 이런 단어를 말해 주셨는데, 정말 놀랍게도 말레이시아에서는 태동하다라는 단어를 주셨습니다. 태동은 출산보다 더 광범위하고 더 좀 파워풀한 단어죠. 출산도 물론 대단한 단어죠. 어떤 하나의 결과물이 실제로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오는 거니까. 근데 태동하다는 거는 뭔가 큰 흐름이 바뀌는 걸 의미합니다. 뭔가가 큰 흐름이, 하나의 새로운 흐름이 생겨나고 그래서 이전의 흐름을 대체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어떠한 하나의 흐름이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흐름이 시작됨으로 인해서 시대가 바뀌는 것을 태동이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단어는 이 지금 놀라운 단어를 하나님께서 말레이시아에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근대화의 태동, 그러니까 현대화의 태동, 그런 것이 이제 이전의 흐름들이 완전히 끊어지고 단절되어지고 어떠한 새로운 흐름이 시작됨으로 인하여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레이시아에게 태동이라는 단어를 주신 이유는 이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카이로스가 실제로 시작된다라는 의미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와,
Ну, чтобы уже моей башки не было видно.
정리를 하자면 무언가가 말레이시아로 막 모여듭니다. 응집됩니다. 응집, 모여들죠. 모여든 것들이 응축되기 시작합니다. 한 가운데 한 점을 향해서 모여있는, 응집되어 있는 것들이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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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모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응축되어지죠. 그러다가 이 모이는 것이 가운데로 다 왔을 때, 더 이상 가운데로 갈 곳이 없을 때, 그때 이것들이 팽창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폭발적으로 뭔가가 힘이 빡 뻗어서 나가게 되는데, 이걸 보고 성령께서 주신 단어가 태동이다. 말레이시아에서 이러한 태동이 있을 것이다. 새로운 흐름이 시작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카이로스가, 하나의 시대가 새롭게 열릴 것이다 라고 이곳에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사인으로 오다 보니까 이제 며칠 있으면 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ASEAN 정상회의가 열리기로 지금 되어 있답니다. 놀랍죠? ASEAN 정상회의가 뭡니까? 태국, 태국 밑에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밑에 싱가포르, 싱가포르 밑에 인도네시아, 그죠? 그리고 왼쪽으로는 미얀마, 오른쪽으로는 라오스, 베트남, 캄보디아, 더 오른쪽으로는 동티모르, 그리고 하나가 모르겠습니다. 필리핀인가 그럴 겁니다. 이 나라들이 동남아시아에 있는 모든 나라의 정상들이 지금 어디로 응집되고 있다?
말레이시아 어디로? 쿠알라룸푸르 여기로 응집되는 겁니다. 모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모여서 이 동남아시아 이 전체 국가에 대한 방향을 재설정하겠죠. 그리고 그 방향을 실제로 이루기 위해서, 실행하기 위해서 전략들에 대해서 나누고 그 전략을 정한 다음에 응집되어져서 응축되어진 다음에 그리고는 이 회의가 끝나면 이 정상들이 각자의 나라로 흩어져서 그 전략들을 각 나라에서 실행하고 시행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곧 ASEAN 10개국 회의가 말레이시아에 있을 것이다 라는 소식을 이제 오늘 4시간 운전하고 오다가 길거리 곳곳에서 보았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께서 주신 단어, 응집되어져서 그것들이 응집되어진 것들이 응축되어지고 응축되었기 때문에 팽창해서 폭발적으로 나아가는 태동함이 있을 것이다 라는 성령의 음성을 이 실제의 열매로 확인해 주셨습니다. 와, 놀랍습니다. 놀랍습니다. 예. 말레이시아 정말 대단히, 대단히, 대단히 놀라운 나라입니다. 말레이시아를 한 번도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운전하고 말레이시아에서 들어와서 말레이시아 가장 남쪽에서 아시안 하이웨이 2번 길을 따라서 4시간을 쭉 운전하고 올라올 때 계속 제 마음에 주신 것은 기쁨이었습니다. 그리고 뭔가가 흥분된다, 뭔가 익사이팅하다, 이런 마음을 자꾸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오후에 여기 와서 이 말레이시아와 말레이시아의 중심이죠, 여기가. 그리고 쿠알라룸푸르가 말레이시아의 중심이고 그 쿠알라룸푸르의 중심이 바로 이곳인데, 이곳을 이렇게 바라보고 위에서 아래로 바라볼 수 있는 장소를 허락해 주셔서 이곳에서 이제 이것들을 바라보면서 축복하고 이제 뭔가를 풀어낼 시간을 가졌습니다. 말레이시아가 정말 놀라운 땅입니다. 이 여정 자체가 이번에는 아시안 하이웨이 2번 길을 문들이 머리 돌리고 길들이 열리는 이 선포를 하는 것으로 인도네시아 동쪽 끝 발리에서 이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는 독수리 부대가 일어날 것이고 동시에 전쟁터에 나아갈 말들의 부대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부흥의 진동을 타고 올라올 때에 싱가포르를 먼저 거쳐가게 될 것인데, 싱가포르에서는 흑암의 재물이 사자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그 흑암에 있는 보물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전환되어지는 역사가 있을 것이고, 비밀한 곳에 숨겨진 보물들이 합당한 자들에게 연결되어지는 역사들이 싱가포르를 통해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정말로 재정의 축복을 가지고 올라오는 독수리의 부대와 전쟁에 나아갈 말의 부대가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응집되어지고 응축되어져서 여기에서 새로운 시대를, 부흥의 시대겠죠. 정말로 열방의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계절을 열어가는 그런 마지막 때의 대부흥의 하나님 나라의 카이로스를, 새로운 시대를 이곳 말레이시아에서부터 시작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신 겁니다. 와, 이 메시지를 지금 풀어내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이곳에 도착해서 이 도시를 바라봤을 때 여기에 분명히 freedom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Joy가 있고. 그런데 뭔가가 이렇게 꽉 누르는 것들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졌고, 그때 제가 성령께서 보게 하신 것은 이 위를 지금 이렇게 장막처럼 뭔가가 덮고 있다. 덮어서 뭔가가 이렇게 누르고 있다. 이렇게 팽창하고 태동되어 나오지 못하게 뭔가가 누르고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셨는데, 그 누르고 있는 정체를 먼저는 맘몬의 영이라 그러셨고, 두 번째는 이슬람의 영이라 그러셨고, 세 번째는 공산주의의 영이라 그러셨습니다. 이 세 가지의 영이 지금 이곳에서 성령께서 뭔가가 응집되어지고 응축되어져서 뭔가가 팽창되어져서 하나님의 대부흥의 카이로스가, 그 시기가, 새로운 시대가 태동되어져야 하는 땅인데, 그것들을 지금 이슬람의 영, 맘몬의 영과 이슬람의 영과 공산주의 영이 꽉 막고 있는 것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그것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파쇄하고 그것들이 거쳐질 것들을 선포하는 쇼파르를 부르고, 성령의 진동이, 그 태동하는 힘이 이 땅을 충만케 하는 그런 나팔을 먼저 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뭔가를 이렇게 나누고 풀어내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굉장히 뭔가 눌려지는 듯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저녁에 태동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성령께서 좀 더 마음을 주셔서 이곳에서 함께 말레이시아에게 주신 단어, 응집되어져서 응축되어져서 결국에는 그것들이 팽창되어지며 새로운 부흥의 시대를 태동하게 될 것이다. 바로 말레이시아에서부터 이 메시지를 함께 나눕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놀라운 땅, 놀라운 땅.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놀라운 소식들이 전해질 것입니다. 이제 며칠 뒤에 ASEAN 10개국 정상회의가 끝난 다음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어떠한 방향들이 설정될지, 그 방향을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전략들이 이 나라들에 풀어지게 될지 정말 많이 기대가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 들은 소식인데 인도네시아에서 그 선포를 했죠. 그 진동이 완전 터져나왔습니다. 오늘 러시아에서 핫산 쪽에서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8.8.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다음 여정을 러시아라고 하셨기 때문에 거기에서 큰 진동이 일어나는 것이 너무나도 합당하고 합당하고 합당합니다. 할렐루야. 예. 보이지 않더라도, 들리지 않더라도, 알지 못하더라도 성령은 성령의 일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계시며 하나님 나라는 끊임없이 전진하고 있다.
성령의 흐름을 탄 자들, 파도를 탄 자들은 이 흐름에 함께 동참 이미 되어져 있을 것이고, 아직 몰랐던 분들은 이 메시지를 들으시면서 성령의 그 파도에 동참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일본과 한국은 쌍둥이다. <laughs> 네. 네, 지금 여기는 쿠알라룸푸르입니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할렐루야. 이곳에 지금 한 호텔인데, 이곳에서 쿠알라룸푸르의 전경을 한눈에 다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이 37층이라서 이곳에서 쿠알라룸푸르를 한눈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싱가포르에서 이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로 운전을 해서 올라왔습니다. 올라올 때 성령 안에서 느꼈던 감정은 되게 뭔가 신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뭔가 exciting하다는 느낌이. 뭔가가 응집되어지고 뭔가 모여지고 나서 뭔가 폭발한다, 이렇게 explosive 하다는 explosion, 뭔가 폭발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마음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다 보니까 이제 쿠알라룸푸르 시내에 들어오다 보니까 2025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아세안이라고 적힌 플래카드가 많이 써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 이제 ASEAN 국가들이 10개의 ASEAN 국가들이 모여서 이 ASEAN 국가, 쉽게 말하면 동남아시아 10개 국가들이 이 지역에 대한 중요한 전략들을 결정하는 시간이 바로 ASEAN 미팅인데, 그 ASEAN 미팅이 이번 연도에는 여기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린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10개 국가의 정상들이 모여서 이 지역을 향한 어떤 중요한 전략들과 결정들을 한 다음에 다시 10개 국가로 돌아가겠죠. 그때에 이 사람들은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뭔가를 결정하겠지만 결국에는 그 모든 이해관계 안에서 아시안 하이웨이 2번 길을 따라서 흘러갈 복음, 그 복음이 흘러갈 때 풀어지게 될 경제적인 부요함들, 그러한 것들이, 그러한 전략들이 이곳에서 만들어지고 결정되고 이 10개의 동남아시아 국가로 퍼져나갈 것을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물론 지금 이 땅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프리메이슨의 자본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메이슨의 원하는 모양대로 많은 건물들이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이 건물도 그렇고, 네, 물론 이 건물도 그렇습니다. 또 동시에 이 건물도 그렇죠. 네, 다 프리메이슨의 원하는 모양으로 이러한 건물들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와, 놀랍게도 독수리가 한 마리 있네요. 저기 위에. 세 마리. 한 마리는 다른 것 같고, 어우. 와. 할렐루야. 예, 또 이런 사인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끌어내기 원하는 것은 이 지역에도 동시에 맘몬의 영이 가득하고 또 무슬림의 영과 또 동시에 공산주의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이론과 사상들과 견고한 진들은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 이것을 선포할 것이고 동시에 성령께서 이 지역 가운데 뭔가 이 전략들이 ASEAN 10개 국가라고 하면 먼저는 태국이 있죠. 태국, 말레이시아, 그리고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그리고는 그 옆으로는 미얀마, 그 옆으로는 라오스, 베트남, 캄보디아, 그리고 동티모르가 들어가 있고 또 다른 한 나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10개 국가가 ASEAN 10개국으로 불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국가의 정상들이 와서 아주 중요한 결정들을 할 때에 성령께서 이 지역 가운데 풀기 원하시는 전략들이 그 10명의 리더들의 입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지고 결정되어지고 그래서 10개 나라에 다 성령의 전략들이 폭발하듯이 응집되었다가 이 장소에 응집되었다가 그 장소, 그 10개 나라로 폭발해 나가듯이 그런 역사가 있을 것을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같이 하자, 밖에. 예. 예. 자, 제노기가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땅을 묶고 있는 맘몬의 영과 공산주의 영과 이슬람의 영을 예수 이름 앞에 굴복되어지어다 선포합시다. 또 동시에 예수 이름으로 성령께서 행하시기 원하시는 이 전략들이 이번 ASEAN 미팅을 통하여서 이 ASEAN 10개 국가에 온전히 그 전략과 그 방향이 풀어지고 응집되었다가 폭발적으로 그 10개 나라로 풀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말레이시아에 이 땅을 묶고 있는 공산당과 맘몬과 그 공산당과 이슬람은 성령 앞에서 굴복될지어다.
할렐루야. 또한 성령의 전략이 풀어질지어다. 할렐루야. 한 번만 더 봅시다. 할렐루야.